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아세라의 세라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곳은 새집 분양하는 곳에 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다 공사를 하고 있잖아요. 지금 새롭게 지금 집들을 짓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 중에서 미리 지어진 곳들, 그리고 모델하우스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타운하우스와 싱글하우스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께 먼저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어떻게 보면 이 2층이 바로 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여기 지금 보니까 2층이 거의 완전 메인이에요.
네네네. 여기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그 몬테벨로에 새로 짓고 있는 커뮤니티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, 지금 이곳은 타운하우스 중에 지금 타운하우스가 2bedroom, 3bedroom, 4bedroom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townhome은 4bedroom, 3.5 bathroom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사이즈는 2000 square foot부터 2400 square foot까지 아주 다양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의 그 상황에 맞게 고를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.
Oh, yeah. Wait, we don't have to start the day yet. I just wanna stay, even if we run late. This morning, let's take our time. Everybody needs a break, right? Sometimes life wait for just an hour more. What's the rush? Who's calling? Who's calling? I won't ask for much. All I want is sleeping on a Sunday.
The morning can put the day on hold. And if we want a sun ray, you know we can pull it from the window pane. We can save our energy for harder days. Stay a minute or just wait until Monday.
많은 분들이 가격을 또 궁금해할 것 같아요. 여기 가격대는 좀 어떤가요? 새 집이라 너무 비싼 건 아닐지.
네, 요즘에 그 가격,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랐잖아요. 그래서 특히 새 집은 참 이게 구하기가 힘든 그런 가격대로 조성되고 있는데 지금 이곳은 그 다운타운에서 한 20분 거리에 떨어져 있어서 사실 commute도 가능한 그런 거리에 있는 새 집들인데 가격대는 2bedroom부터 4bedroom까지, 2bedroom은 high 70만 대부터 70만 불부터 시작하고요. 1.3 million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가격대에 맞는 집을 고르실 수 있는 아주 다양한 그 모델이 준비되어 있어요.
그렇다면 이 집을 만약에 분양을 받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. 아무래도 솔직히 요즘에 이제 미국 집들 많이 구경하시겠지만 동네가 좋은데 뭔가 집들도 낡고, 아, 새 집을 보려고 하니 새 집도 마땅치 않고 이 동네 너무 좋고 또 LA 다운타운하고 가깝고 이 집을 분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시다면 바로 여기 밑에 아래에 나오는 저희 더 파트너스 리얼 에스테이트 여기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 미아 세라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부담 가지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